동생이 선거하러 간다고 6시에 선거하러 간다고 빨리 전화했나?
응, 하고 있다.
선거하러 간다고 6시 전화 와가지고 또 방폭이 됐네. 어머나 속상해라.
여보세요?
지금 다 나갔네.
다 나갔다.
어머머.
이거 받아라.
아가야. 네스카페 알지? 네스카페로 와라. 다 나가버렸어.
또 반복된 거야?
어머.
아우, 지겨워.
속상해. 지금 몇 시야? 어차피 뭐 방, 끌라고 했으니까.
50분, 그렇지. 끝날 때 됐네.
그래, 여러분들, 나는 이제 소라님, 왕소라님, 국민의, 뭐지? 말을 이쁘게 해야 되니까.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나라를 짊어질,
투표권을 행사하겠다.
대통령을 뽑으러 가야 됩니다. 저는 제가 생각한 대통령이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방이 폭파되었습니다. 그래도 나는 괜찮습니다. 여러분, 질착 필수, 추천, 사랑,
금과자 태우러 간다.
풍선, 러브. 어디?
어차피 되게 막.
쑥 태우러 가는 거야?
어.
알았어. 예, 불 조심해라. 요즘 산불 나가지고 강원도 산불 나가 난리도 아니다. 이 담배 피는 사람들이 다 그래 된 거야. 불 조심해.
전 아무 데서나 안 펴요.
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쑥 좀 그만 태워. 강원도에 지금 우리가 나무가 다 산불이 타가지고.
삶의 낙이다.
여러분들은 투표하셨나요? 저는 투표하러 갈 거예요. 자꾸 방폭돼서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니, 방폭이 왜 이렇게 되는 거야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묘하다님, 집에서 컴퓨터로 방송하면 자주 와주세요. 우리 열혈팬, 묘하다님. 보고 싶었어요. 자주자주 와요. 벽 쪽에 커튼만 달면 되니까. 알았죠? 약속해줘.
응. 아니, 묘하다님 생각도 안 하고 무슨 혼자 허니레모님 혼자 막 이야기하네. 혼자 이야기하시 별스럽게. 이별스럽다. 저는 이마 이제 투표하러 가니까 방송할게요. 여러분, 막내 인사 안 해도 되겠죠? 막내 오면 할까? 알았어, 막내 오면 방송하는 게 낫겠다. 여러분, 막내 쑥을 무슨 1시간 태우니? 가시나? 아. 네, 알겠습니다. 묘하다님 안녕히 가세요. 감사합니다. Smile, kiss me, smile. <coughs> 네, 감사합니다, 묘하다님. 어머나, 나 민증 갖고 와, 나 민증 갖고 와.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허니레모님 안녕히 가세요. 다음에 또 오세요. 안녕, 빠이빠이. 그럼 저도 방송할게요. 안녕, 빠이빠이빠이. 안녕. 또 봐요. 어머.